오늘 멤버들도 처음 본 거라 뮤비를 소감 한마디씩 한번 해볼까요?
처음 봤는데 너무 뮤직비디오 찍을 때 너무 긴장하고 찍었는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희도 지금 처음 봐가지고 너무 설렌 마음입니다. 네.
찍을 때 엄청 긴장해서 잘 나왔나 했는데 잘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이 처음에 저희 타이틀곡이잖아요. 그만큼 되게 너무 울컥했고 되게 뭔가를 시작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저희도 처음 봐가지고 좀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고 있었는데 예쁘게 나와서 좀 행복해요. 너무 신기해요.
그때 너무 긴장해가지고 어떻게 나오는지 너무 불안했어요. 근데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을까요? <laughs> 그러면 혹시 뭐 이 뮤비를 보시고 뭐 궁금하신 점이나 멤버들에게 뭐 하고 싶은 말이나 이런 게 있으실까요? 따로 없으실까요? <laughs> 궁금하신 점 따로? 네.
뮤비 찍으면서 재밌었던 비하인드 같은 거 있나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수아 씨.
저희가
초등학교.
네, 초등학교에서 촬영했는데 뭔가 초등학교에 있는 초등학생들이 저에게 와서 유니코드 사인 주세요 라고 오시는 거예요.
유니코드 최고!
네.
수아 누나 최고!
네, 그래서 한 명씩 한 명씩 가다가 네, 엄청 뭐 아이돌을 되는 기분이라 <laughs> 재밌었습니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또 질문? 네.
처음 곡 받았을 때 어떠셨어요? 어떤
그건 제가 대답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B1A4 친영 PD님이랑 너무 저희가 존경하던 선배님이 저희 곡을 만들어 주신다는 게 너무 믿기지가 않고 되게, 그리고 곡을 딱 받았을 때 되게 저희한테 어울릴 것 같다. 너무 청순하고 아련하고 좀 예쁘고 귀여운 그런 게 다 좋은 게 다 담겨 있는 노래다 보니까 되게 기대됐어요. 이번 곡으로 활동하는 게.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들어주세요.
일단 요즘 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챌린지 뭐 안무나 이제 포인트 안무들이 있는데 이제 멤버들이 팬분들한테 처음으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누가 보여? 하나 보여.
마네즈가. 네,
마네즈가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할까? 그 후렴 부분이 맞아.
바람개비.
바람개비처럼 그 하던데 한번 해볼까?
네.
세나 스쳐가던 나를 보며 돌아봐 줄래? 여기까지.
네. 포인트예요.
이거 포인트예요.
다른데?
여기가.
한 번 더 이렇게.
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스쳐가던 나를 보며 돌아봐 줄래? 감사합니다.
이제 팬분들이 유니코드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에 대해서 엄청 궁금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누가?
유랑.
네.
신인 개발팀.
저랑 저 유라랑 수아는 일본에서 오디션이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붙었고 나머지는 수아가
네.
온앤오프 혹시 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봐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디션 볼 생각이 없냐라고 연락하면서 그 미연은 일단 제가 완전 좀 학원에서 봤는데 10분도 얘기 안 했는데 너무 예뻐서 그때 기억이 나서 연락 바로바로 해서 오디션 볼 생각이 없냐 해서 하나는 엄청 웃는 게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이런 귀염이 그룹에 한 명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연락하고 하고 그 아이린은 엄청 비주얼 엄청 최고잖아요. 그래서 같이 하고 싶어서 네, 연락했어요.
신인 개발팀입니다.
네.
맞아요. 신인 개발팀.
네, 다른 친구도 있었는데 대표님도 같이 하고 싶은 사람들이 열심히 뽑아주셔가지고
이렇게 유니코드가 완성되었습니다.
또 일단 이제는 지금은 이제 각자 이제 뭐 취미나 이런 뭐 사소한 좀 비하인드적인 얘기들을 좀 나눠볼 건데 유라부터 해서 그 자기의 이제 취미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네. 제 취미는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한국을 엄청 좋아했는데 한국 드라마를 진짜 많이 보고 왔고 지금도 보고 있는데 좀 쉬는 시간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보는 게 취미입니다.
저는 완전 활동적인 걸 많이 좋아해서 이 농구를 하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등산이나 그 낚시도 자주 하러 갑니다.
낚시. 낚시 박사예요.
네.
박사예요.
네, 맞습니다.
저는 그 온앤오프를 보신 분들은 아시고 계실 것 같은데 저는 홈베이킹이나 요리를 하는 걸 좋아해서 제가 목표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 팬분들한테 제가 만든 쿠키나 케이크 같은 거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면은 드리겠습니다. 꼭.
나도 먹고 싶어.
<laughs>
<laughs> 저는 진짜 걷는 게 좋아해가지고 한강 가거나 그리고 걸으면서 그 맛집 찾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항상 맛집 찾으면 멤버들한테 <laughs> 알려줘서 <laughs> 이거 맛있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봐! 저쪽 박사예요, 여기.
네, 저는 그림 그리는 게 좋아해가지고 항상 쉴 때는 집에서 그림 그리거나 드라마 같은 걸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림 진짜 잘 그려요.
네, 잘 그려요.
미호는 그 제 그림도 그려줬어요.
네.
네, 하나 그림을
언젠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쁘도 그려줘.
나도.
나도.
저희 또 이제 멤버들한테 궁금한 점이나 또 그런 게 있으실까요?
있으세요?
질문 받습니다.
네, 뭐든지.
한국어는 가수 되기 전부터 공부하셨나요?
네, 이거는 제가 썰이 있는데 혹시 온앤오프를 보셨으면 혹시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쪽을 아예 부모님이 반대를 하셔가지고 그래도 설득을 해야겠다 싶어서 혼자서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고 변론 대회에서 상도 받고 검정 시험도 받았고 그렇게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멋있다.
엄격한다 바치레스.
맞지?
또 질문 있으실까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린 건 아니, 팬분들한테 들려드린 건 아닌데 멤버들이 이제 EP 앨범으로 나와서 다른 곡들도 이제 공개될 예정이에요. 17일 날. 그래서 노래를 들려드리는 건 아니지만 멤버들마다 최애곡이 어떤 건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스무 살의 봄이라는 노래를 엄청 좋아하고요. 좀 봄에 들으면 엄청 좋으실 것 같고 멜로디도 너무 좋아해서 꼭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살의 봄 너무 좋아요.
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많이 들어주세요.
저는요, 불러라는 엄청 신나는 노래가 있는데요. 엄청 춤을 추면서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MGL라는 무대에서 춤 아마 영상가 어딘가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찾아와 주시면 다행입니다.
안무가 깜찍해요.
다행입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돌아봐줄래 제 곡입니다. 너무너무 노래도 좋고 아무래도 저희의 첫 데뷔 타이틀곡이다 보니까 되게 소중한 제 보물 같은 노래입니다.
저는 봄비라는 곡인데 그 노래는 그 뭐지? 멜로디도 좋고 뭔가 일본 느낌이 있어가지고 처음 들었을 때부터 저는
제이팝.
제이팝 느낌.
좋았습니다.
맞아요. 제이팝 느낌.
저는 불러라는 곡이 좋아합니다. 약간 세일러문 된
맞아.
느낌으로 춤출 수 있어서 좋아합니다.
<laughs>
그러면 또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받습니다.
<laughs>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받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팬분들이랑 이제 멤버들이랑 처음 만나는 첫 자리다 보니까 팬분들의 질문을 좀 더 많이 받고 싶어서 질문 있으실까요?
저희가 아직 공개 안 되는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얘기를 하고 싶은 것들이.
제가 활동하게 되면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나 그런 질문.
유라 언니부터.
저는 이렇게 오늘 처음 뵙는 건데 팬분들이랑 많이 만나면서 열심히 같이 활동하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학교 축제 같은 곳에서 뭔가 무대하는 느낌보다 같이 노는 그런 무대를 하고 싶습니다.
놀면서. 저도요. <laughs> 저는 이런 팬미팅이나 팬사인회, 연통 팬사 이런 거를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아무래도 아이돌밖에 못하는 거기도 하고 제가 그것만 바라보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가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언젠가 광고 같은 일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광고.
맞아요. 하나 계속 치킨. 치킨 광고.
치킨 광고.
저는 케이크 광고.
케이크?
약간 크리스마스 케이크 같은 하고 싶어요.
크리스마스 케이크.
네.
아, 크리스마스 케이크.
혹시 팬분들이 유니코드한테 원하는 활동이라든지 뭐 어떻게 했으면 무슨 컨텐츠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으실까요? 네.
멤버별 개인 콘텐츠 좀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개인 컨텐츠, 브이로그 같은.
브이로그도 그렇고 뭐 노래 커버나 안무 커버나 그런 자체 콘텐츠 많이 올라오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있으실까요? 또 있으실까요?
또 있을까요?
또 있으실까요? 저희가 지금 이제 또 많은 자체 컨텐츠도 준비하고 있어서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 멤버들 뭔가 개인기 같은 걸 최초로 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개인기나
뭐가 있을까?
뭐지?
개인기. 개인기. 이모티콘 챌린지.
챌린지.
하나 이모티콘
보여줄게요.
네. 저는 그 이모티콘 챌린지를 좀 해보겠습니다. 근데 뭐가 있어?
아,
뭔가 따라
얼굴 이모티콘.
이모티콘 하나 보여주시면 그거를 따라.
혹시 보여주실 분, 이모티콘 한번 보여주실 분.
하나가 이거를 해줬으면
추천해주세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따라하겠습니다.
파이팅.
어디 보면서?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걸로.
네, 어디 봐서? 이쪽이요?
네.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귀여워.
또 보고 싶다.
이모티콘. 하나 이런 얼굴이 보고 싶다 하는 분.
뭐가 있을까요?
앞으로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을 겁니다. 빨리 지금 주세요.
귀엽다.
보이실까요?
마가오카라? 마가오?
귀여워. 口横にビ
해보겠습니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와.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멤버들한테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네.
좋아하는 요리.
좋아하는 음식, 요리.
음식.
유라 언니부터.
네, 저는 일단 한국 음식 너무 좋아하는데 분식이 진짜 좋아합니다. 떡볶이, 치킨 다 좋아요. 피자 먹는 거를 많이 좋아합니다. <laughs>
언니가 먹는 거 많이 좋아해.
네.
저는 진짜 정말 일본에 있어도 순대를 많이 좋아합니다.
순대 있어도?
네. 네.
순대 차돌이.
있어도 네, 순대만 먹고 있습니다.
맞아요. 순대 진짜 좋아해요.
맨날 뭐 먹고 싶어? 순대.
순대. 순대요. 에린이는?
저는 김치찌개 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엘린 언니는 김치찌개 요리도 많이 해요.
네, 잘 끓여요.
맞아요.
언젠가
언젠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멤버들보다 먼저.
저는 그 일식은 스시? 스시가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뭐지? 한식은 순대국밥이 좋아합니다.
맞아 맞아.
저는 케이크, 피자, 떡볶이, 고기 <laughs> 많이 있습니다.
먹는 거를 너무 좋아하지.
달콤하고 찬 거 좋아해가지고.
단짜 단짜.
저희 유라 언니랑 에린이 언니랑 저는 마이 선샤인이라는
약간 입맛이 비슷한
네, 대식자 유닛이 있어요.
대식자고 입맛이 비슷한 유닛이 있습니다.
저랑 하나는 순대 친구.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순대 친구.
순대 친구. 마이 선샤인.
마이 선샤인.
그럼 이제 팬분들한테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의 활동 포부나 이제 어떤 아티스트가 되겠다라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씩 하고 저희 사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정말 누가 오실까 멤버들이랑 얘기를 많이 하면서 왔는데 많이 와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아직 부족한 점은 많지만 열심히 해서 세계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유니코드가 될 수 있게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연습을 해서 멋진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계속 계속 유니코드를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저는 저희 유니코드를 좋아해 주신 거를 절대 후회시키지 않겠습니다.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멋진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처음 본 거니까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앞으로는 큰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약간 자랑스러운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더운 날씨에도 오신 팬분들한테 감사 인사 한번 할게요.
네. 감사 인사 한 번씩.
아니, 네.
다 같이. 이렇게 토요일이라는 되게 귀한 시간을 저희한테 나눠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의 이런 첫 걸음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절대 잊지 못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사인.